이슈 점검, 군수직 인수위원회 백서 마지막 소식입니다. 오늘은 민선 8기 새로운 정책과 군민 제안은 어떤 내용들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확정된 김희수 군수의 공약은 총 106개. 5대 군정 방침은 6개 분야별로 실천 계획이 확정됐습니다. 먼저 경제산업 분야는 농수산 예산 30% 이상 편성 등 21개. 복지 분야는 오래된 복지시설 환경 개선 등 20개. 교육 분야는 사교육비 절감 등 15개. 관광예술 분야는 예술문화재단 설립 등 20개. 행정 분야는 투명한 인사와 일하는 분위기 조성 등 7개. 마지막으로 읍면별 공약은 철마공원 지하 주차장화 등 15개입니다. 주민들의 참여가 눈에 띕니다. 국민이 주인, 살기 좋은 진도. 민선 8기 슬로건은 공모를 통해 탄생했습니다. 인수위에 접수된 군정 목표와 정책 제안은 총 125건. 이 중 군정 목표는 38개, 군정 방침은 11개가 접수됐습니다. 정책 제안도 있습니다. 진도읍 행정리 분리, 석교천 수질 개선, 농어촌 빈집 처리 등 생활 민원부터 무능, 불친절 공무원 퇴출론과 직원 간 평가제 도입 등 과감한 행정개혁을 제안했습니다. 한편 인수위가 사용한 예산은 수당과 사무비 등을 합해 4,600여만 원가량. 백서에 담긴 공약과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이 4년간 제대로 실천될지 귀추가 주목받습니다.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.